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러분의 보좌관 주식대박 보좌관입니다. 화이팅! 투자는 개인의 판단에 따르지만 이번 영상이 큰 도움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3월 8일 월요일 10분 아침 시황 시작하겠습니다. 지난주 금요일 국내 증시부터 살펴볼 텐데요. 코스피, 코스닥 약보합 마감했고 코스피의 하락이 조금 더 컸고요. 상승 종목수보다 하락 종목수가 약 600여 개 정도 많았었습니다. 바로 수급을 보시면 지난주 금요일 코스닥부터 볼게요. 외국인과 기관 매도, 개인만 매수했습니다. 기관 중에서는 은행, 연기금이 조금씩 매수를 했었고요. 그리고 코스피를 보시면 역시나 외국인과 기관 매도, 개인이 1조 원 이상 매수를 했고요. 금융투자의 이틀째 매도, 그리고 연기금은 지속 매도가 물량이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금요일 아침에 마감했었던 미국 증시에서 파월 의장의 발언에 실망하면서 국채금리 상승으로 하락한 것이 장 초반 부담이 됐었고요. 이에 따라서 양시장 모두 2%까지 하락하기도 했었지만 적극적인 개인의 매수로 지수는 방어될 수 있었습니다. 연기금은 무려 46거래일째, 한 달이 약 22거래일인데 주말 빼고 지금 두 달을 넘어가고 있는 거죠. 또 메이저 이틀째 매도 조금 전에 확인할 수 있었고요. 중국 전인대에서 경제성장률 6% 이상 목표 제시한 거, 또 안정적 경제성장 발표 후에 국내 증시가 동조화되면서 낙폭을 회복할 수가 있었습니다. 시장 기대치 8% 수준을 하회하긴 했지만 경제를 지속가능한 수준에서 이끌어 나가겠다는 의지를 해석할 수 있었고요. 해운 및 보험주가 강세를 보인 가운데 미국 국제무역위원회가 LG, SK 배터리 영업비밀 침해 소송 관련 최종 의견서를 공개하면서 엇갈렸죠. LG화학은 4.5% 상승한 반면 SK이노베이션은 4.5% 하락하기도 했었습니다. 환율은 증시 낙폭 축소에 따른 안전자산 선호 완화되면서 강보합 마감했고요. 토요일 아침에 마감한 뉴욕 3대 지수 보면 3대 지수 모두 1%대 상승을 보였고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 3% 상승했습니다.
시장 좀 보면 우선 시장은 2월 비농업 부문의 신규 고용이 예상보다 크게 증가한 것을 두고 호재로 받아들였고요. 실업률도 6.3%에서 6.2%로 하락했습니다. 이와 같은 긍정적인 지표에 10년 국채금리가 1.6%를 돌파하기도 했었지만 다시 1.5%대로 내려오면서 상승이 제한된 점이 주가 반등의 실마리가 될 수 있었고요. 한편 바이든 대통령은 고용 증가 보고에도 불구하고 경기부양 법안이 없으면 이 같은 증가는 너무 느릴 것이라면서 부양책 법안이 시급히 통과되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그리고 미국 상무부가 발표한 1월 무역 적자는 전월 대비해서 1.9% 늘어난 682억 달러를 기록하면서 전망치보다 높았죠. 미국이 적자면 상대적으로 그만큼 다른 나라들이 수출을 많이 하고 있다는 것으로 해석할 수 있기 때문에 크게 부담되는 부분은 아니라는 것도 참고하셔야죠. 종목들을 보면 3대 지수가 워낙 좋은 모습을 보였기 때문에 대부분 상승했고요. 애플이 1%, 마이크로 2%, 마이크로소프트, 알파벳 3%, 인텔이 무려 4% 상승했고요. TSMC, 마이크론도 4.5%, 5.4% 각각 상승했습니다. 백신 쪽에서는 존슨앤존슨이 1.98% 상승했고요. 테슬라가 3.8% 하락하면서 주간 기준으로 4주 연속 내림세 보이는 상황이고요. 니오도 2.9% 하락했습니다. 니콜라의 흐름이 최근에 안 좋죠. 7% 하락했고, 카니발이 최근에 좀 주춤합니다. 4.7% 하락했고요. 엑슨모빌 3.7% 상승했고, 게임스탑도 4% 상승했습니다. 반도체 지수가 급등했기 때문에 반도체 종목들과 일부 기술주 상승 돋보였고요. 쉐브론이 노블 미드스트림 파트너스의 지분 인수 소식으로 4.15%도 상승했습니다. 유럽 증시는 전반적으로 하락했는데요. 파월 연준 의장의 실망스러운 발언 영향을 하루 늦게 반영한 면도 있었고, 또 세계보건기구 유럽 사무소가 유럽에서 코로나19 신규 확진자가 6주 연속 감소하다가 다시 증가하고 있는 데 대해 경고한 것도 살짝 부담으로 작용한 듯 싶고요. 중국 상해 증시 약보합 보였는데 중국 정부의 부양책 축소에 실망하면서 장중 1%대 하락을 보이기도 했었지만 과학기술 분야의 투자 확대 계획에 대한 기대감으로 기술 관련 종목 중심으로 매수에 유입되면서 낙폭 축소 마감할 수 있었고요. 리커창 총리는 지속적이고 건전한 경제성장을 유지해야 한다면서 올해 중국 경제성장률 목표치를 6% 이상으로 제시했습니다. 유가가 크게 상승했죠. 오펙 플러스 산유량 동결 및 미국 고용 호조 소식에 힘입어서 이틀 연속 좋은 모습 보이는 상황이고요. 금가격은 고용지표 개선으로 달러 강세에 소폭 하락 마감했습니다. 오늘 발표되는 지표는 그리 많지 않고요. 독일 1월 산업생산, 미국 1월 도매재고 등 발표될 예정입니다. 지금 보시는 지수는 다우산업지수입니다. 장중 출렁거렸지만 저점도 높였고 61선에서 반등이 나오면서 여전히 상승 중인 21선 회복한 모습입니다. 흐름 괜찮았고요. S&P 500은 딱 보면은 다시 한번 비슷한 지수에서 아래꼬리 다는 모습, 저가 매수세 들어오면서 61선도 회복, 또 5일선도 회복하면서 5일선을 우상향 시킬 수 있었고요. 흐름 괜찮죠? 아래꼬리 길게 단 게 눈에 들어옵니다. 나스닥은 장중 저점, 그 전날의 저점보다 깼었고 무려 121선 수준까지 하락했다가 아래꼬리 달린 모습인데요. 여러 이평선들 회복시키지 못했지만 아래꼬리 단 지수대가 중요한 곳이었음을 보면 좀 한숨 돌리는 그런 상황이 아닌가 싶고요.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 보면 나스닥과 비슷하죠. 전저점 깼었지만 아래꼬리 달리면서 급반등 나온 모습 좋게 보입니다. 물론 나스닥처럼 121선까지 하락한 것도 아니었고요. 금요일 및 이번 주 국내 증시 포인트 말씀드리면요. 10년물 국채금리로 인해서 최근에 변동성이 큰데 이렇게 생각해 보는 것도 필요한 것 같습니다. 뭐냐면 최근 국채금리 변동성 있잖아요. 근데 만약 금리가 하락한다면 어떤 거죠? 최근에 오르곤 있는데 하락해요. 만약에 극단적으로 금리가 막 하락 기조를 보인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 말은 뭐죠? 경기가 좋지 않고 경기가 악화된다는 거죠. 경기가 악화된다? 생각만 해도 아찔합니다. 그럴 일 없겠지만 결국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왜 이런 생각을 해봤냐면 현 시점에서는 금리의 상승은 너무나 당연스러운 거고요. 금리의 상승 속도만 다소 진정된다면 다시 경제 정상화 기대감이 부각될 수 있다는 거죠. 이번 주 발표되는 지표를 보면 현지 시간 10일 2월 미국 소비자 물가 지표 CPI가 발표되죠. 금리 변동성에 영향을 줄 수 있기 때문에 관심이 필요한 거고요. 또 ECB가 오늘 11일 통화정책회의에서 금리 상승을 억제하는 대책을 과연 내놓을지에도 주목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미국의 FOMC 회의는 다음 주에 있고요. 뉴욕 3대 지수의 최근 저점을 보면 조금 전에 살펴봤지만 여기서 더 밀리면 좀 부담될 수 있는 곳까지 조정이 나오면서 반등이 나온 모습이라는 점이 좋아 보이고, 기술적으로는요, 마지노선까지 하락했다가 반등이 나온 게 아닌가. 그리고 코스피와 코스닥도 보면 전저점 수준이기도 하고 심리적으로나 기술적으로 중요한 지수대는 지켜지고 있다는 점에서 역시 양호해 보입니다. 이런 가운데 올해 코스피 순이익 전망이 연초에는 130조 원이었는데 현재는 141조 원으로 증가한 점이 긍정적이고요. S&P 500 지수의 주가 수익 비율 PER가 연초에 27배에서 22배로 낮아졌고 코스피 PER 역시 연초 15배에서 현재 13배로 하락한 것도 긍정적으로 생각됩니다. 그리고 이번 주에는 큰 이변이 없는 한 미국의 1조 9천억 달러 부양책도 최종 타결될 예정인 점도 감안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너무 위축될 필요 없다는 말씀, 또 객관적으로 말씀드릴 수 있는 부분들 긍정적인 거 말씀드렸고요. 오늘 10분 아침 시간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역시 화이팅 하루 하루 되시기를 기원하고요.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